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5년 4월 23일 123일차 아침 긍정확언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새벽에 이제 말씀 들은 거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제 아가라는 페이지인데, 성경에 나오는 아가라는 구약의 아가서라는 페이지로 이제 오늘부터 아가라는 챕터에 들어가서 아가라는 책에, 여태까지는 이제 누가복음을 했다가 엄청 오랫동안 거의 한 달 하고도 넘게 이제 누가복음을 하고 이제 아가라는 책에 들어가는데, 이 아가라는 책이 되게 재밌는 책인 것 같아요. 좀 이런 내용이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아가라는 이름의 뜻도 사랑의 노래, 사랑할 때 아름다운 노래, 사랑의 노래, 뭐 아름다운 노래, 아니면은 노래 중에 노래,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가라는 뜻이. 그래서 예전에 솔로몬 왕이 이제 사랑하는 사람한테 이제 쓰는 뭐 연애 편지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한데, 하나님의 사랑을 뭐 표현하는 책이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책이 이제 아가입니다. 거기서 나오는 오늘 제목이 가시덤불 속의 나리꽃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읽었는데, 여기 나오는 내용이 좋아서 한번 이야기하고 긍정하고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수요일, 네, 4월 23일 수요일, 저희 형의 생일이네요. 4월 23일. 네. 아무튼 이 가시덤불 속의 나리꽃이라는 제목이 이제 나리꽃이라고 하는 거는 뭐 백합화라고도 하는데 되게 흔한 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전 구절이 이제 뭐 샤론의 수선화 골짜기에 핀 나리꽃이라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남자가 여자한테 당신은 가시덤불 속에 핀 나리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나리꽃이 되게 흔한 꽃인데 어디서 피는지가 좀 중요하게 생각해 볼 만한 것 같아요. 가시덤불 속에 있는 나리꽃. 그러니까 흔하지 않다는 거죠, 당신은. 그러니까 이 여자는 나는 그냥 골짜기에 핀 나리꽃이에요, 뭐 이렇게 샤론의 수선화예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남자는 당신은 가시덤불 속에 핀 나리꽃이다 라고 표현을 좀 바꿔서 전혀 흔하지 않고 당신은 유일한 존재다, 약간 이런 느낌을, 이런 뜻을 담고 있는 그런 문장입니다. 그래서 가시덤불 속의 나리꽃이라는 주제로 이제 아가서 1장이랑 2장을 좀 읽어봤는데, <clears throat> 저는 이제 느낀 점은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있는 그대로 사랑하자 라는 내용을 조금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좀 나를 정말 있는 그대로 좀 사랑해야겠다. 나는 있는 그대로 사랑할 만한 존재다 라는 거를 좀 많이 느끼게 됐고, 어떤 부분에서 그런 생각이 들었냐면은, 여기서 이제 캐릭터가 여자랑 뭐 친구들, 남자 이렇게 나오는데, 여자는 아마 이 솔로몬이라는 인물이 사랑하는 사람이겠죠. 여자겠죠. 그리고 이 아가를 쓴 사람이 솔로몬이니까 남자는 솔로몬일 것 같고, 그런데 이 여자인 분이 이야기하기로는 이제 뭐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내가 검어서 예쁘단다 라는 표현이 있는데, 예루살렘에 많은 뭐 여자들이 있었는데 그 여자들한테 이 주인공, 오늘 이 책에 나오는 주인공이 인 여자가 그 여자들한테 자랑하는 거죠. 얘들아, 내가 왜 좋냐 하면은 이 남자가 나를 검어서 좋다고 하더라. 내가 검어서 예쁘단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검다는 거는, 이때 검은 거는 그렇게 좋은 의미의 검은 게 아니었어요. 어떤 거냐면은 이렇게 이제 땡볕에서 일을 해가지고 피부가 검게 그을린 그런 표현인데, 그런 검은색 그을린 피부가 오히려 좋다. 그로 인해서 예쁘단다. 이게 그냥 그 사람의 약간 약점일 수도 있는 건데 그 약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이 남자가 나를 사랑해 준단다. 이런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 그리고 약점인 모습을 진짜 온전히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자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나도 내 자신을 좀 그렇게 사랑하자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누군가 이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때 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의 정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할 수 있는 좀 그런 성숙한 사람이 돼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 뭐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던, 그리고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 우리를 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신다 라는 메시지가 이 아가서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지 않나. 그러니까 내가 뭐 이런 행동을 하고 뭐 저런 행동을 하고 뭐 어떤 것을 해서 사랑하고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그 자체의 모습. 최근에도 그 잠든 아기에 대해서 이야기했었는데, 그런 잠든 아기처럼 그냥 있는 그대로 아기 모습 너무 사랑스러우니까. 근데 아기는 그냥 누가 봐도 사랑스러우니까 사랑스럽게 느껴지지만 그렇지 못한 부분, 아기가 소리 지르고 울어도 그건 어차피 아기의 모습이니까 그 모습조차도 이제 사랑할 줄 아는 좀 그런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지 않나. 왜냐면 아기가 우는 거는 그 아기 모습이니까, 아기가 울다가 울지 마 이러면 딱 점잖게 눈물 닦고서는 울음을 멈추는 것도 좀 이상하니까 <laughs> 그건 오히려 아기답지 않은 모습이니까. 예. 뭐 그런 것처럼 그냥 자기 모습 그대로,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하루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아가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제 앞으로 4월 남은 달 동안은 이 아가서를 계속 읽을 것 같은데, 얼마 안 남았네요. 4월이 벌써 23일이면은. 암튼 오늘 수요일 아침 확언도 한번 외쳐보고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난 삶의 예배 자리에서 이웃사랑을 실천했다. 두 번째, 나는 영어를 꾸준히 공부하여 정보를 얻고 소통할 수 있게 되었다. 세 번째, 끈기 있는 사람이다. 포기하지 않는다. 네 번째, 나를 대체할 수 없는 린치핀으로 브랜딩하였다. 다섯 번째, 유튜브를 꾸준히 해어 구독자 1000명을 모았다. 여섯 번째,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지켜갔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는, 좀 나를 그렇게 사랑해주고, 그리고 나도 상대방을 그렇게 사랑할 줄 아는 그런 좀 그런 사랑을 하고 싶네요. 그리고 일곱 번째, 경제투자 자격증 공부를 통해 조금씩 성장했다. 여덟 번째, 나의 이야기로 된 책을 썼다. 작가가 되어 선한 영향력을 주었다. 아홉 번째, 웃음을 주는 노래를 만들었다. 많은 사람들이 따라 부르며 웃음 짓게 만들었다. 열 번째, 오늘은 오늘 내용과 이 내용을 곁들여서 열 번째는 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한다. 사랑해 설, 사랑해 나. <laughs> 사랑해 나. 그리고 마지막 끝으로 오늘 하루도 정말 기쁘고 감사한 하루를 보냈다. 여러분들도 오늘 기쁘고 감사하고 나를 있는 그대로의 나를 좀 사랑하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고, 또 있는 그대로의 상대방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되면 풍성한 하루가 되지 않을까, 네, 좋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끝!